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윤희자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필답형 삼 회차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로봇의 작동 범위 내에서 그 로봇에 관하여 교시 등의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죠. 자, 이것도 암기법 외매제가 됩니다. 외매제. 그리고 이 말고 오 번 문제가 두 문제 더 있죠. 그 문제는 교재를 보시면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교류아크 용접기에서 자동 정격 방지기를 설치해야 하는 장소 세 가지를 쓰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자, 해답 보시면 선축은이라는 암기법이 있습니다. 선축은. 자, 읽어볼게요. 선박의 이중 선체 내부, 밸러스트 탱크, 보일러 내부 등 도전체로 둘러싸인 장소, 추락할 위험이 있는 높이 이 미터 이상의 장소로 철골 등 도전성이 높은 물체에 근로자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 삼 번. 근로자가 물, 땀 등으로 인하여 도전성이 높은 습윤 상태에서 작업하는 장소. 이 문제는 산업안전보건규칙 제삼백육 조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대부분 문제는 산업안전보건규칙에서 많이 나오니까 요거 잘 봐놓으시면 고득점이 잘 나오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 여덟 가지만 쓰시오. 실제로는 네 가지로 나왔습니다. 근데 여덟 가지 해놓은 이유는 해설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저희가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를 다 써놨어요. 근데 신기한 게 좀 굵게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는 뭐냐면 육십 일입니다. 육십 일. 그리고 밑에 네 가지는 삼십 일입니다. 인증을 육십 일 내로 받아야 하고 삼십 일 내로 받아야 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십사 년 일 회차에 육십 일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워놓으실 때 육십 일과 삼십 일의 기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다음에 문제 나올 때는 뭐 삼십 일 기준에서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를 찾으라고 나, 찾으라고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 번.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의 정보 처리 기능 네 가지를 쓰시오. 이것도 유명한 기법 있죠. 감정정행입니다. 외우기 쉽죠? 감지기능, 정보 보관 기능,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기능, 그 다음에 행동 기능입니다. 감정정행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감정정행. 좀 더 재미나게 외우면 감정이 정주행한다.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돼요. 감정정행, 감정이 정주행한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에프티도에서 기본사상 일삼오칠의 발생확률이 이십 퍼센트이며, 그럼 바로 써보죠. 이십, 이십, 이십. 자, 이사육은 십 퍼센트다. 그럼 십이죠. 자, 써놓고 들어가는 거죠. 정상사상의 발생 확률을 구하시오. 이 문제는 어찌 조금 쉽죠. 직렬이고 직렬, 병렬, 병렬 바로 보입니다. 에이 원을 구하려면 직렬이니까 이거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를 구해야겠죠. 자, 식을 보시면, 자, 에이 원은 에이 투 곱하기 에이 쓰리 곱하기 에이 포입니다. 그러면 A, 에이 투를 구해볼게요. 일 곱하기 이죠.
일 곱하기 이. 그러니까 식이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이 되는 거고, 자, 병렬이네요. 에이 쓰리. 그럼 큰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일 빼기 삼 곱하기 일 빼기 사 가로 닫고 큰 괄호 닫고. 그럼 이걸 풀면은 영 점 이게 지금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됐잖아요. 백분율로 하기 때문에 이십과 십을 백분율로 할 때 뒤로 백이니까 두 번 가면 되죠. 동그라미 두 개. 그럼 들어갔을 때 영 점 이가 되는 거고, 십도 거꾸로 두 번 갔을 때 영 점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더 편해요. 자, 큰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작은 괄호 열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가로 닫고, 자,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이 되는 거죠. 일 마이너스 영 점 일 가로 닫고, 그럼 이건 직렬이네요. 오, 육, 칠, 이십, 십, 십이잖아요. 그럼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이가 되는 거죠. 이거를 다 식을 풀어보시면 영 점 영영영영이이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소수점 다섯째 자리까지 나타내시오라고 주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영영영영이이사 곱하기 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섯째 자리 영 점 영영이이사 퍼센트가 되는 거죠. 식을 세워보고 식만 정확하게 들어간다면 큰 무리 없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조금 더 이 에프티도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신기방기 유튜브, nanumcbt 유튜브에 보시면은 계산 문제 특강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푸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필기 때부터 다 잘 보셨던 분들도 필기 때 이 영상 보고 도움 많이 됐다고 하셨거든요. 계산 문제 특강 영상. 저희 여자 선생님 신혜성 강사님께서 하시는 수학 문제 특강, 계산 문제 특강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넘어갈게요. 자, 육 번. 말비계 조립 시 사업주 준수 사항과 관련하여 가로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지주 부재의 하단에는 땡땡을 하고 양측 끝부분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아니하도록 할 것. 지주 부재와 수평면과의 기울기는 땡땡도 이하로 하고 지주부재와 지주부재 사이를 고정시키는 보조 부재를 설치할 것. 말비계의 높이가 땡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땡땡 센치 이상으로 할 것. 자, 이것도 쉬운 문제죠. 자, 가, 미끄럼 방지 장치가 되는 거고요. 지주부재와 수평면과의 기울기는 칠십오 도입니다. 칠십오 도. 칠십오 도. 그리고 말비계의 높이는 이 미터죠. 이 미터를 초과할 경우 작업 발판의 폭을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작업 발판 사십 센티미터의 폭은 대한민국 사람들 발 평균이 사십 센티미터라서 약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사이를 생각을 하고 하는 게 작업 발판의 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도 조금 풀기 쉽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많이 봤던 문제이다 보니까 이 문제도 좀 풀기 쉬웠던 문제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기계 설비의 방어 원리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자주 나왔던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기존 기출이 있다 보니까 풀어야겠죠. 위험 제거, 차단, 덮어씌움, 위험의 적용입니다. 요 네 가지를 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험 제거, 차단, 덮어씌움, 위험의 적용. 자, 팔 번. 다음 보기는 화학설비 또는 그 부속 설비의 파열판 및 안전밸브 설치에 관한 내용이다. 가로에 적합한 내용을 쓰시오. 사업주는 급독성 물질이 지속적으로 외부에 유출될 수 있는 화학설비 및 그 부속 설비의 파열판과 안전밸브를 땡땡으로 설치하고 그 사이에는 땡땡 또는 땡땡을 설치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백육십삼 조의 내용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보시면 안전밸브는 직렬로 설치해요. 직렬로. 직렬로 설치하고 그 사이에는 압력 지시계 또는 자동 경보 장치입니다. 그래서 제이백육십삼 조의 내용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이 문제도 역시나 단답형이다 보니까 잘 봐놓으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추락 방호망의 설치에 관한 설명이다. 가로에 알맞은 숫자를 쓰시오. 안전방망의 설치 위치는 가능하면 작업면으로부터 가까운 지점에 설치하여야 하며 작업면으로부터 망의 설치 지점까지 수직거리는 땡땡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추락 방호망은 수평으로 설치하고 망의 처짐 짧은 변의 길이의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되도록 할 것. 건축물 등의 바깥쪽으로 설치하는 경우 내민 길이는 땡땡 미터 이상으로 하고 되도록 할 것. 다만 그물코가 이십 밀리미터 이하인 망을 사용한 경우에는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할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죠. 자, 정답 보시면 추락의 방지입니다. 산업안전보건규칙 제사십이 조의 내용입니다. 십 미터죠. 십 미터. 설치 지점까지 수직거리는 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할 것이라고, 내민 길이는 삼 미터입니다. 그럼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있죠. 추락이라는 글자가 나왔을 때는 삼 미터가 되는 거고요. 낙하라는 말이 나오면 이 미터가 됩니다. 뭐냐면 추락 방망은 삼 미터가 내민 길이가 되고 낙하물 방지망은 이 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외울 수 있는 암기법이 추삼낙이라는 암기법입니다. 추락은 삼 미터, 낙하는 이 미터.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이 문제 안 헷갈립니다. 이게 막상 시험 문제 가면 아, 추락이 삼 미터였는지 낙하가 삼 미터였는지 헷갈리고 있거든요. 추삼낙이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업장의 재해로 인해 사망 이 명, 일 급 장애 일 명, 이 급 장애 일 명, 구 급 장애 일 명, 십 급 장애 네 명이 발생한다. 사업장의 재해로 인한 총 근로손실일수. 이 표를 외워놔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보시면 사망 이 명이죠. 그럼 칠천오백 곱하기 이, 일 급 한 명, 역시 칠천오백, 이 급 한 명, 칠천오백. 왜? 사망 일, 이, 삼 급은 칠천오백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이건 네 개네요. 두 명, 세 명, 네 명이 되는 거죠. 그럼 뭐 간단하게도 푼다고 하면 칠천오백 곱하기 사가 되겠네요. 그럼 더하기 구급 장애 일 명이 나왔죠. 구급은 천일입니다. 그럼 여기 천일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한 명이 냈으니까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천 곱하기 일이 되는 거고요. 자, C급 장애 네 명 있죠. 자, C급 육백일이죠. 그러면 가로 열고 육백 곱하기 사. 자, 이거를 계산기로 푸시면 삼, 삼만 삼천사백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로손실일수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 뭐 일자라고 써질 수 있어요. 답안 쓸 때 뭐 안 적혀 있으면 삼만 삼천사백일 쓰시면 되는 거고, 안 적혀 있어 숫자만 쓰신다도 뭐 틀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 변형되어서 나왔던 문제거든요. 이 표에 신체 장애 등급 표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본 문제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장의 안전 및 보건을 유지하기 위해 안전보건관리 규정에 포함되어야 할 네 가지. 많이 나왔던 문제죠. 안안작사네요. 안안작사. 자, 교재 보시면 필수 암기 법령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필수 암기 법령 여덟 가지. 그 여덟 가지를 다 외워 놓으시면 이런 문제는 다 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안안작사도 들어가거든요. 그 안안작사가 요즘에 최근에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 외워두셔야 될 필수 암기 법령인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정전기 발생으로 인해 화재 폭발 방지를 하여야 하는 설비의 정전기 발생 제거 조치 사항이다. 가로에 적합한 내용을 쓰시오. 사업주는 정전기에 의한 화재 또는 폭발 등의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 해당 설비에 대하여 확실한 방법으로 땡땡을 하거나 땡땡 재료를 사용하거나 가습 및 점화원이 될 우려가 없는 땡땡을 사용하는 등 정전기 발생을 억제하거나 제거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단답형 문제가 나왔네요. 자, 정전기로 인한 화재 폭발 방지 내용입니다. 접지겠죠. 확실한 방법으로 접지를 하거나 도전성, 도전성 재료를 사용하거나 가습 및 점화원이 될 우려가 없는 재전장치입니다. 재전장치. 재전장치를 사용하는 정전기 발생을 억제하거나 제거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전기가 잘 통해야 한단 말입니다. 정전기 발생으로 인한 폭발 방지를 하긴 할 때. 그렇기 때문에 도전성 재료와 접지를 쓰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근로자의 정기 교육 내용 다섯 가지. 이건 아주 제일 유명한 암기법이죠. 산산산 직직입니다. 산산산 직직. 근데 이제 요즘에 최근에는 이제 위험성 평가 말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 추가적으로 외운다고 하면, 아, 위험성 평가의 반환사항도 외워놓으시면 산산산 직직 위가 되겠죠. 산산산 직직 위.
요즘에는 위험성 평가가 계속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위험성 평가에 관한, 이건 아주 간단하죠. 위험성 평가만 알고 있고 땡땡에 관한 사항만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위험성 평가에 관한 사항도 쓰시면 되고, 총 열한 가지가 됩니다. 근로자 정기교육 내용 다섯 가지 내용 중에서 열한 가지거든요. 열한 가지 내용도 책에 보시면은, 교재에 보시면은 열한 가지를 다 표현해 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 표를 외우시면 고득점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사 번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의 업무 네 가지 있어요. 역시나 아까, 아까 안안작사랑 마찬가지로 필수 암기 법령으로 맞춰놨던 겁니다. 안위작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위작건, 안전보건교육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위험성 평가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작업환경 측정 및 개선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건강진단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선임이 있는 거고 밑에 담당이 있는 거거든요. 선임을 쉽게 생각하면 안전관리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럼 담당은 보조안전관리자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보좌 및 조언 지도입니다. 보좌를 하고 조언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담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제가 현직에서 이루어지는 안전관리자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린 거거든요. 좀 큰 공사 현장에 가시면 안전관리자 한 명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 법규상에서는 뭐 오백 명 이상이 건설업 기준으로 뭐 팔백억 이상일 때 두 명이라 되어 있지만은 실제로 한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정도 되면 안전관리자가 대부분 두 명에서 세 명씩 붙어 있습니다. 왜? 혼자 일 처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법령에 대한 내용 말고도 안전관리자를 선임을 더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왜? 공사 현장에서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만큼 요즘에는 안전에 대한 게 이슈가 되어 있고 안전관리자의 소유에 대해서 회사 모든 뭐 우리 국가라든지 회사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안전관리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제가 현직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팁입니다. 자, 오늘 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득점을 응원하겠습니다. 신기방기 산업안전기사 저자 한혜연이자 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